우아한 레이스 와이드 레그 점프슈트. 여름에 어울리는 섹시한 레이스 플로럴 점프수트. 브이넥 디자인과 backless로 여성미를 한껏 뽐내보세요. 클럽 가거나 파티에 착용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 블랙과 화이트 컬러로 단색 레이스 패턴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줘요. 사이즈는 S부터 XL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요. 레이스 소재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섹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. 컴퓨터 화면에 따라 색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냄새가 날 수 있지만 환기를 시켜주면 금방 없어지니 안심하세요. 패키지에는 점프수트 한 벌이 포함되어 있어요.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아이템으로 완벽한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론스타일의 우아한 레이스 와이드 레그 점프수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여성분들을 위한 완벽한 아이템으로 solid 컬러와 high waist 브이넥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. 여름에 어울리는 streetwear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. 레이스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아한 실루엣이 매력적이에요. 사이즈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이 제품은 여름에 어울리는 와이드 레그 팬츠로 여성들의 스타일의 포인트를 더해줄 아이템이에요. 지금 크론스타일의 우아한 레이스 와이드 레그 점프수트로 세련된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. 여성용 레이스 패치워크 점프수트, 섹시한 오프숄더 슬래시 넥, 긴 소매의 우아한 와이드 레그 팬츠, 파티 작업복, 아플리케. 봄과 여름에 어울리는 이 아이템은 와이드 레그 팬츠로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요. 허리는 하이 웨이스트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답니다. 두께는 표준으로 얇지도 두꺼지지도 않아요. 이 아름다운 점프수트는 섬세한 디테일과 훌륭한 직물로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입었을 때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지죠. 사람들이 나를 칭찬해주고 싶은 날엔 이 점프수트를 선택해보세요. 완벽한 핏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어요.